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였습니다. 레이디스 핑거입니다. 색감은 굉장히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중간에 큰 얼굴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옆에 자구가 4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큰 얼굴 크기는 약 15cm 정도 되고요. 2만원입니다. 허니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자구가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에도 자구가 하나 있어요. 큰 얼굴 크기는 약 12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중대품 되는 큼직한 크기입니다. 약 18cm 정도 되고요. 화분은 물론 제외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25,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이 아이는 많이 묵어서 지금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게 생겼어요. 큰 얼굴이 중간에 하나가 있고 이쪽 편에 또 자구가 있고 이쪽에도 자구가 하나 달려 있고요. 여기에서도 지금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자구가 지금 하나 달려 있어요. 전체 이런 모습이고요. 전체 크기는 약 15cm 조금 넘습니다. 3만원입니다. 레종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5 내지 17cm 나옵니다. 12,000원입니다. 원종 제이드 서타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굉장히 멋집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가 약 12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만원입니다. 가르시아입니다. 전체 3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감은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13cm 정도 됩니다.
15,000원입니다. 홍상생술입니다. 색감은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큰 얼굴이 하나가 있고 전체 사두로 되어 있어요. 사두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약 20cm 나옵니다. 45,000원입니다. 블랙펄입니다. 이 아이는 신종이고요. 색감은 제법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있고 잎장 하나가 엄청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도톰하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약 11cm 정도 됩니다. 예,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로이스입니다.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전체 크기는 약 17cm 나옵니다. 25,000원입니다. 스페인 마리아 철화입니다. 색감은 노랗게 물이 들어 있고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같이 어우러져 있어요. 전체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크기는 약 20cm 나옵니다. 30,000원입니다. 하이랜더입니다. 백분을 잔뜩 바르고 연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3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크기는 약 25cm 나옵니다. 30,000원입니다. 하이랜드를 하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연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수형만 조금 다릅니다. 이런 모습으로 3두로 되어 있고요. 전체 23cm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똑같이 30,000원입니다. 딥레드입니다. 굉장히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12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핑크 마녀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얼굴은 큼직하게 약 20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자구가 여기도 있고 자구가 3개 정도 달려 있어요. 전체 이런 모습입니다. 15,000원입니다. 선라이즈 금입니다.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고요. 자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가 이쪽 편에는 자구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전체 자구가 4개 달려 있네요. 큰 얼굴 크기는 약 20cm 됩니다. 15,000원입니다. 습세 실리스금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사두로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아르케인입니다. 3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쁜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런 모습으로 수형이 조금 다르게 3두로 되어 있어요. 13cm 나옵니다. 17cm 나오고요. 10,000원입니다. 옥연입니다. 색감이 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는 목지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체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크기는 약 20cm 정도 나옵니다. 12,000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cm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5,000원입니다. 제클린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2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cm 조금 안 됩니다. 5,000원입니다. 레몬베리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많이 묵은둥입니다. 많이 달구어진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약 14cm 정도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젤리입니다. 발가스름하게 물이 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빨갛게 물이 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2 내지 13cm 정도 됩니다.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12,000원입니다. 펑킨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얼굴이 작으면서 두수가 좀 더 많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3 내지 15cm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스텔라입니다. 잎장은 한 엽으로 되어 있고 전체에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멋진 포스를 하고 이렇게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약 15cm 나옵니다. 18,000원입니다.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가 지금 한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핑크빛으로 물이 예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마론힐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4cm 됩니다. 10,000원입니다. 몽둥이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약 10cm 됩니다. 6,000원입니다. 킴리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크기는 약 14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박그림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많이 묵어서 잎장이 꽤 통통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만원입니다. 입니다. 전체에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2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홍리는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약 8cm 정도 됩니다. 7,000원입니다. 레인드랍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잎장에는 돌기가 이렇게 살짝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밑에 목대는 이 정도 되어 있고요. 전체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돌기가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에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만원입니다. 뮤즐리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목대는 이런 모습으로 살짝 있고 전체 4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조금 더 큼직한 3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메비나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약 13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나나 후쿠민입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약 11cm 나옵니다. 전체 크기가 8,000원입니다. 사과꽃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스파이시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모두 사두 군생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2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멀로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2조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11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피치 생크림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5cm 됩니다. 12,000원입니다. 레드 한타지아입니다. 피멍으로 잎장에는 물이 들어 있고요. 2두로 모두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4,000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11cm는 다 넘습니다. 7,000원입니다. 도테랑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도테랑은 많이 묵은 둥입니다. 우리 집에서도 많이 묵은 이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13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가드니스금 금빛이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0cm 조금 안 됩니다. 7,000원입니다. 핑크 프리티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모두 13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2,000원입니다. 신데렐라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목대는 이 정도로 되어 있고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오렌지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러브파이어입니다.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모두 2두로 되어 있고요. 전체 크기는 9cm 조금 넘습니다. 4,000원입니다. 크리스트 뷰티입니다. 100분을 바르고 위에 웨이브가 굉장히 이렇게 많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10cm 됩니다. 6,000원입니다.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군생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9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아이시 그린입니다. 100분을 살짝 바르고 잎장이 통통하게 생긴 이런 아이입니다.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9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제이드 포인트입니다. 색감이 오렌지, 짙은 오렌지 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 이런 모습도 있어요. 목대가 이 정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6,000원입니다. 아모르 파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9cm 포트입니다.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5,000원입니다. 그림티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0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엘콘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좀 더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고 좀 더 작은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로즈핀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10cm 좀 넘습니다. 10,000원입니다. 살구미인금입니다. 3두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군생이 아니고 각몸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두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블랙퀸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톨입니다. 피멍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cm 조금 안 됩니다. 4,000원입니다. 홍삼생술입니다. 색감은 발가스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을 치키 세우고 있어서 10cm는 다 넘습니다.
8,000원입니다. 경화금입니다. 색감이 노랗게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밥도 풍성하게 두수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담겨 있고요. 전체 크기가 약 13cm 정도 됩니다. 풍성한 이런 모습이고요. 색감도 굉장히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 있습니다. 4,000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연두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꽤 통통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엔젤스 핑거입니다. 보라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4,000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